자, 김영록 전남지사. 제가 최근에 여러분 그런 뉴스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무안항공 사고가 났지 않습니까? 자, 그랬더니 김영록 지사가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국비 430억을 지원받아 갖고 추모관을 만들겠대요.
아, 추모관.
무안항공 희생자들 위한 추모관을 만들겠다.
아, 예.
제일 먼저 나온 게 그겁니다. 제가 하도 황당해서 이번에 무안항공 그 사고가 왜 났습니까?
음,
결국 그 철새도래지에다가 공항을 만들고 무리하게, 그리고 둔덕 만들어 갖고, 예?
음, 그렇죠.
그리고 인력도 별로 없고, 관제사가요 이번에 무안항공 발령 나니까 그만둬버렸다는 거 아닙니까?
음, 네.
그러면 이런 사고가 다시는 안 나도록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뭘 해야 되겠어요?
그게 중요하죠.
그러면 이거에 대한 안전이나 이런 것들에 투자를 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좌파들은요 항상 그렇습니다. 뭐 저보고 좌파라는 분도 계신데, 자, 좌파들은요 이런 일이 터지면 무조건 이제 추모관 만들고 배 끄집어 올리고 여기에 해갖고, 여러분 세월호 그거 끄집어 올리는데 중국 회사 동원해서 했는데 수천억이 들었어요. 근데 그거 지금 어떻습니까? 그거 지금 녹슬어서요 거의 다 무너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돈으로 진짜 이 해양 안전을 위해서 우리가 투자를 했더라면 이런 일이 다시 벌어질까요? 자, 430억이면요 진짜 공항 안전을 위해서 우리가 추가적인 시설할 수 있는 중요한 돈입니다. 그 돈으로 그냥 추모관 하나 만들면 그럼 우리가 안전이 확보가 되나요? 정말 돌아가신 분들의 어떤 뜻이 뭐겠어요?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